새로운 게임 올려야 되는데 바꿨죠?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다시 어몽어스에 빠졌다가 네, 이걸 인기게임에서 있길래 깔아봤어요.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방금 처음 들었는데 어머나 어머나 와라! 아니, 이거 어떻게 각도 바꾸는 것도 없나? 아니 얘들아? 아니 아, 짠! 아, 진짜! 뻑! 짜! 빠! 넓게 넓게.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호! 넓게 넓게. 오케이, 결승전. 오! 1등 했어요. 근데 저 이름 바꿀래요. 오케이, 여기서 안 되겠지. 아이 참. 자, 한글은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네요. 그러면 커피빈. 빨랑빨랑 들어옵니다, 제군들. 감 잡았어요, 저. 아! Oh my God! 감 못 잡았어, 감 못 잡아. 이 얘들아 밀면 어떡해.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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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야, 나는. 너희랑은 다르단 말이야. 아! 겹치면 어떡하니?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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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마지막이야 벌써? 여기서 끝까지 살아남는다 내가 진짜. 진심으로 나 잘할 자신이 없다. 아, 뭐야 이거 기분 나빠. 4등이네요. 잘했다. 잘했다 커피콩 만족해. 광고 이거 뭐야? 저기요. 낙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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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들어가야 되잖아. 아 정말 귀찮아. 오케이, 플레이합니다. 빨리빨리 들어와. 오케이, 20명이 사는 거야? 몰랐어, 몰랐어. 내가 원하는 자리는 여기 아닌데. Oh my God. 하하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이 아니거든요. Oh my God. 마지막이 와버렸어요. 또로로로로론 또로로로로론 또로로로로. 그래도 지금 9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와우! 오! 2등. 오, 1등이야, 1등. 아니야, 2등. 1등이다, 1등. 아니야? 뭐야? 1등? 역시 나야. 안 해. 지금 안 해. 뭐지? 시작. 끝에서 시작하네. 나 저쪽 끝으로 가고 싶은데. 오, 오케이. 내가 먹을라 했는데 저거 권투. 권투 저거 뭔지도 모르는데. 안 돼! 오. 아, 이거 하니까 폴가이즈 생각나요. 폴가이즈 보고 만든 건가? 푹 떨어지다니 바보 녀석. 으어! 3명 남았어, 3명. 야야, 저거 권투 끼는데. 오, 1등이다! 1등을 했네. 1등 나 너무 잘해, 지금. 엄청 잘한다. 엄청 계속 나오는데, 뭐. 광고가